안녕하세요. 산삼의 모든 것 10만이 득이 오늘도 산에 올라왔습니다. 오늘 볼지 안 볼지 또 오늘도 모르겠지만 열심히 산행해서 30년급 좋은 삼을 보도록 열심히 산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뭐 이제 제가 뭐 나름 산삼에 대해서 뭐 전문가 수준급이라 보긴 볼 것 같은데 일단 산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또 오늘 더덕이 또 괜찮은 실한 애가 보여서 얘를 좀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보도록. 아, 백더덕. 아, 이 싹대가 이렇게 딱 좀 좋아 보여서 채취를 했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백더덕. 백도라지 말고 백더덕. 이 뒤에도 있는데, 오, 이게 더 좋네, 얘가. <laughs> 얘가 더 좋네. 아니, 어떻게 오늘 또 더덕만 또 이렇게 보이는지. 싹대 괜찮습니다. 그래도 뭐 향은 말할 것도 없고 뭐 이거 뭐. 아, 괜찮습니다. 아, 오늘 힘들어서 아주 혓바닥이 땅에 닿습니다, 여러분들. 혓바닥을 질질 끌고 다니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왜 이렇게 힘든 거야? 더덕은 왜 이렇게 많은 거야, 여기. <laughs> 더덕만 보이고 아주 그냥. 아휴. 아, 오늘은 확실히 더덕만, 뭐 더덕만 이렇게 뭐, 어휴, 얘는, 으, 이, 어휴, 돌틈에 껴가지고 얘가, 어우, 야, 어우, 씨. 어우, 또 끊어졌다. 에이. 지금 생명수가 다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물을 좀 바꾸어서 산삼 썩은 물 먹고 또 힘내서 어머나.
이 정도 채워서. 아, 이쪽 포인트 산삼 전문가로서 자리 아주 좋습니다. 또 매의 눈으로 제가 또 슬슬 살피면서 한번 찾으면 좋은 삼이 보이지 않을까. 없음 말고! 10만이 전문가가 또 봤습니다. 5입 39 5입 39 오가피. 아주 이쁘게 오가피가 자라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오가피는 백숙에 넣어서 먹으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, 여러분들. 뭐 그렇다는 얘기. 오늘 큰 성과 없이 하산하고 있습니다. 또 내일 또 열심히 산행해서 좋은 거 볼 수 있도록 또 내일을 기약하며 빨리빨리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안녕히 계세요. 구독!